Gisam 일이공공 N M 브러시리스 전기 임팩트 렌치는 Makita 십팔 브이 배터리 핀용 이분의 일 인치 스크루 드라이버로 강력한 무선 성능과 편리한 사용감을 제공합니다. 충전식 브러시리스 모터가 장착되어 효율적이고 내구성이 뛰어나며 다양한 디아이와이 작업에 적합합니다. 배터리 포함으로 바로 사용 가능하며 간편한 맞춤 조절 기능을 갖추어 사용자 환경에 최적화된 작업을 지원합니다. 가정용으로 탁월한 선택이며 무게와 크기는 실제 제품 기준으로 설계되어 안정적인 그립감을 제공합니다. 실제 사용자들이 매우 유용하고 훌륭하다는 평가를 할 만큼 만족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이 순수 사인파 인버터는 천에스에서 사공공공 더블유까지 다양한 용량으로 사용할 수 있어 가정용 전자기기부터 소형 공구까지 폭넓게 대응합니다. 디씨 일이브이 입력을 받아서 안정적인 에이씨 이이공브이 오십 헤르츠 전압으로 변환해주는 제품으로 선풍기 같은 간단한 가전제품도 시거잭 연결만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변환 효율이 구십 퍼센트로 전력 손실을 최소화하며 대기 전력도 거의 없어 경제적입니다. 범용 소켓을 탑재해 다양한 기기와 호환 가능하며 견고한 설계로 장시간 사용해도 안정적인 전원 공급을 보장합니다. 가성비 좋고 실용성이 뛰어난 인버터를 찾는 분들께 추천합니다.